오늘 말씀은 전도서 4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전도서 4장은 전도자가 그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을 인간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몇 가지 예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삶의 의미를 찾아서 방황하던 전도자는 개인적인 영역에서 출발해서 창조 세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실제 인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몇 가지 예를 통해서 여전히 인간과 창조 세계는 된 것임을 강조합니다. 먼저 1절에 3절은 학대받는 자와 학대하는 자를 통해서 세상의 현실을 고발합니다. 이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또 다른 형태의 악입니다. 상황을 더욱 안타깝게 하는 것은 학대하는 자는 힘, 권세가 있습니다마는 학대받는 자에게는 위로자조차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례 4절에서 6절까지는 인간의 수고가 주는 유익입니다. 인간의 수고와 그 유익을 시기와 게으름, 자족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례로 7절에서 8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데 대를 이을 자가 없이 수고하는 불행한 수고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후손이 없다고 하는 것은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의 저주로 인식이 됐고 실제적으로는 기업 물을 자가 없는 불행한 인생으로 간주가 됐습니다. 9절에서 12절은 불행한 노고의 연장선에서 함께함의 미덕을 노래합니다. 마지막으로 13절에서 16절까지는 지혜로운 젊은이와 늙고 둔하고 교만한 왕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순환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리더가 잠시 이전 세대를 대신해서 대중의 인기와 권력을 잡습니다마는 결국 후에는 그 역시 구세대가 돼서 사라질 것을 말하고 이것도 헛것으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생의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인생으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고 기억해주는 삶을 원합니까? 인간의 삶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가장 아름다운 인생의 모습이 무엇인가, 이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생은 첫째로 자신을 위한 탐욕의 삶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악한 자들에 대한 착취와 학대가 끊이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탐욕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더 수고함으로 더 많은 돈을 추구하게 만듭니다. 탐욕에는 결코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많은 돈을 소유하는 것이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새로운 존재가 됐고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 전도서뿐 아니라 모든 성경은 끊임없이 돈을 쫓아서 사는 삶이 헛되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단언하셨고, 바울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경고했습니다. 성경은 돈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마는 여전히 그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에 대한 탐욕을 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한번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에 대해서 끊임없이 경고하시고 계시는데도 돈이 주는 세상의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인생에는 함께 수고하는 풍성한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혼자 살도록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함께 땅에 충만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죄는 이 같은 이 창조 원리를 깨뜨리고 자신만을 위해서 살도록 우리를 변질시켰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로 한 몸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서로 사랑하고 돕고 섬기며 수고하게 하셨습니다. 나만을 위해서 살던 우리를 이제는 예수님과 연합해서 교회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또 함께 수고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내 혼자가 아닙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습니다. 다른 지체가 지치고 낭망해서 고통을 겪을 때 그 낭망과 고통을 내 것으로 여기고 달려가서 위로하고 힘을 줌으로 함께 일어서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한 몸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삶을 이 땅에서 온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섬김으로 한 몸이 되어서 세상의 악함과 고통과 슬픔을 넉넉히 이기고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복과 은혜를 온전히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인생에는 영원히 기억되는 사랑의 삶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청년은 자신의 지혜와 재능과 노력으로 높은 지위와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한 세대가 지나면 다 잊히고 맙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영원히 기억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행한 삶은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고 헌신하고 한 몸 된 지체를 위해서 섬기는 그 삶은 절대 잊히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고 어리석은 삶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한 몸됨의 삶을 가장 아름답고 귀한 인생으로 여기십니다. 이제는 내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헛된 삶이 아니라 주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사랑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이름이 이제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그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는 이름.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을 살겠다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은 바람을 잡는 것 같은 헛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귀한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는 날이 되시기를, 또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자신만을 위한 탐욕의 삶이 헛된 삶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섬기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렇게 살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하는 성도들에게 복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고 섬기는 삶의 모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